안녕하세요. 중국에서 온 슈슈입니다.
허그하우스에 살고 있는 26살 서채원입니다.
강남 6도에 살고 있는 박경렬이라고 합니다.
신촌 2도에 살고 있는 백희고요.
My name is Michaela Duplay. I'm from Luxembourg. I'm a 21-year-old film student.
통신 23도에서 살고 있는 민스입니다.
니도에서 6개월 동안 생활을 했던 김슬기라고 합니다.
강남 3동에서 1년 넘게 살아온 이예진이고요.
말레이시아에서 왔고요. 고정윤입니다. 한국에 온 지 8년 됐어요.
저는 지금 뮤지컬이나 연극 배우로 일을 하고 있고, 원래는 친구 집에 잠깐 살면서 혼자 몰래 방을 구하려고 했는데요. 못 들어가는 상황이 됐어요. 그래가지고 서울은 가고 싶으니까 막 검색을 하다가 방을 보지도 않고 신청하고 바로 올라와서 살게 됐었어요. 지금 한 6개월, 7개월 차 살고 있는 것 같아요.
I love Korean films, so I thought it'd be a good opportunity for me to maybe work in the industry eventually later. So since this is a gap year, I chose to come here because yeah, it's part of who I am, and I've never explored that part of me, so.
사회적 기업에 관심이 조금 있어서 만인의 꿈이라는 기업을 알고 있었고, 뭐 페이지나 이런 거 구독하고 있다가 아, 이제 서울로 가는데 어디에 거주할지를 고민을 하다가 자연스럽게 오게 된 것 같아요.
1년 반 조금 넘었죠? 처음엔 둥지였는데 사이트를 봤을 때 막 후기가 그때도 있었거든요. 굉장히 웃겨요. 그래서 그걸 보고 와, 이곳에 들어오면 정말 내가 꿈꾸던 낭만적인 삶을 살 수 있지 않을까? 막 여기 꼭 들어오고 싶다 했는데 소규모로 굴러가던 때라서 2주일 지나고 문자가 온 거예요. 계약한 거 다 취소하고 들어왔죠.
인터넷으로 뭐 찾아보니까 쉐어하우스 그런 거가 많더라고요. 근데 대부분은 다 여성 전용 많은데 그냥 찾다가 꿈 둥지 홈페이지에 이제 알게 돼서 가격도 적당하고 일단 위치가 되게 좋아요. 공동정에서 일하는데 이 지하철 타고 가면은 한 10분, 15분 정도.
솔직히 말씀드리면 다른 데를 안 알아봤어요. <laughs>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해외 생활하면서도 쉐어하우스 생활을 해서 다른 나라 친구들하고도 많이 생활을 했었거든요. 고민 없이 니도를 선택했던 것 같고.
자취라고 했었는데 보증금도 높고 월세도 높은 집이었어요. 정말 작은데. 근데다가 좀 혼자 사니까 엄청 심심하기도 하고 외로움을 많이 타는 <laughs> 성격이어가지고 저기 꼭 가보고 싶다 해서 강남 3둥지까지 딱 생겼을 때 입주를 했습니다.
막상 전역을 하고 나서 서울에서 살고 싶다라는 생각을 되게 많이 했어요. 여러 가지 경험들도 하고 싶고 알바도 하고 싶고 사람들도 많이 만나고 싶은 생각에 무작정 살게 되었습니다.
학교를 마치거나 직장을 마치고 집에 들어왔을 때 아무도 없는 그 공허함을 메워줄 수 있는 부분? 같이 살고 있는 세 명 다 둥둥런이라는 강남의 커뮤니티를 하고 있는데 러닝을 뛰어요. 일주일에 한 번, 뭐 2주에 한 번. 사실 러닝을 하면서 뭐 이야기도 하고 다른 사람도 알아가는 그런 활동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처음에 들어왔을 때 구성원들이 고등학생 친구들도 있었고 다른 뭐 스타트업의 대표, 스타트업에서 일을 하고 있는 친구도 있어서 되게 좀 신기했던 부분이 둥둥런이나 이런 걸 하면서도 스타트업에 계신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공감대 형성도 되게 잘 됐던 것 같고 그러면서도 조금 다른 이야기를 할 수 있었던 점? 그런 게 좀 재밌었던 것 같아요.
But where I was before in the other share house, the mood was not healthy. I felt like the girls, they didn't talk to each other. There was no lights. I didn't feel like at home. And where I am right now, I instantly felt at home when I arrived at the apartment. The girls were really kind and I don't know, I just good 눈치? I was sick. I was completely sick the other day in my bed. I couldn't breathe. <gasps> I'm gonna die. Does anybody have like some 머리 아픈 약? And then <laughs> I wrote it on the group chat and like girls were like, <gasps> Mickey! I didn't know those girls. I didn't know them at all. And they were like, here, this is for you. You drink this, you drink this, you drink this. And I was like, <gasps> whoa. And I was like, if I would have lived alone, this would have never happened. I would probably have died in my bed all alone.
저희 집 같은 경우는 인원수가 워낙 많다 보니까 하루하루 그냥 지내는 게 단순한 게 아니고 되게 시트콤 촬영하듯이 지냈거든요. 그리고 에피소드는 상당히 많이 가지고 있는데 제일 기억에 남는 거는 일을 갔다가 들어오면은 딱 첫 마디가 밥 먹었니? 아니면 오늘 하루 어땠냐고 물어보면서 그날 하루 있었던 일들을 자기 전에 다 한 명씩 일과를 말했던. <laughs>
몰래카메라 했던 기억들? 새로운 입주민이 올 때마다 저희는 몰래카메라를 하거든요. <laughs> 이거 나가면 들킬 텐데.
좋은 점이 일단 위치가 진짜 좋아요. 거의 홍대역 바로 옆에 있고 뭐 공항 갈 때도 편하고 여기 근처 웬만하면 뭐 필요한 거 거의 다 있어서 인터뷰 해주셨던 분이 이렇게 되게 자세하게 다 물어봐서 이제 와서 살 때는 거의 문제 그런 거 없을 것 같아요. 서로 개인 일 그런 거 간섭하지 않는 선에서 다 뭐 서로 좀 친하게 지냈어요.
제가 했던 기대만큼 낭만적인 생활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플로깅? <laughs> 저는 플로깅 예찬론자입니다. 너무 플로깅 사랑하고 긍정적인 에너지, 건강한 에너지 많이 받았고, 네, 같이 강릉 여행을 갔었거든요. 쉐어하우스 사는 총체적인 경험을 되게 압축해서 담아놓은 기분이었어요. 막 힘들기도 하고 비도 내리고 근데 밥도 맛있게 해먹기도 하고 장난도 치고 진지한 얘기도 했다가.
너무
되게 잘 챙겨주고 한국 문화도 되게 잘 알려주고 지금 잘 살고 있어요.
서울에 원래 친구가 없이 올라왔는데 여기 들어오게 되면서 서울 친구들도 많이 생기고 이제 뭔가 가족과 같은 그런 하루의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친구들이 많이 생겨서 참 좋다고 생각합니다.
일단 계약서를 써라. 주저 말고 2달만 살아보면 당신의 인생은 바뀔 것입니다.
새로운 가족을 만들 수 있게 해준 매개체였던 것 같아요.
저는 이 쉐어하우스에 들어와서 되게 많은 성장을 했다고 생각해서 좋은 사람들을 만나서 좋은 영향을 받고 빠르게 성장할 수 있는 곳이니까요. 많이 쉐어니도에 <laughs> 오시기 바랍니다.
강남이라고 되게 삭막하게 느껴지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물론 주변 사람에 따라 달라지겠지만 여러모로 가게에도 도움이 되면서 여러 가지 경험을 할 수 있으니까 커뮤니티도 많고 일단 살아보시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일단 저희 집은 요리를 잘하시는 분이 들어오시면 좋겠습니다.
한 번쯤은 같이 살아보는 것도 좋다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밖에서 친구들과 만나고 직장 동료들과 만나는 그런 커뮤니케이션이랑 같이 살아보는 건 조금 다른 이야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랬을 때 나 자신을 조금 더 볼 수 있게 되고 다른 사람을 공감하는 능력도 향상시킬 수 있는 약간 라이프가 되지 않을까?
네, 무조건이에요. 최고.
Tip top.
니도 니도.